장차 될 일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의 세계는 하루가 다르게 무섭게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지난 구월 제이십사 회 서울올림픽 기간 동안 옛날에는 꿈에도 상상할 수 없던 일들이 우리 눈앞에 전개되어 간 사실을 너무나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가 해방을 얻고 난 후 곧 냉전체제 속에 들어가서 소련이나 중국이나 동구라파인들이 감히 우리 땅에 개인이 아닌 집단으로 들어온다는 것은 상상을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올림픽을 통해서 저들이 집단적으로 들어왔을 뿐 아니라 진실로 그들은 웃음과 화해를 가지고 찾아온 것을 생각해 볼 때 어떻게 이런 일이 감히 일어날 수 있는가? 우리는 꿈 같은 생각이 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일이 현실로 이루어졌고 또 그 사실이 광범위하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올림픽 후 우리 국가나 국민은 더욱 자신을 어둡고 찬란한 미래에 대한 희망찬 기대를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국민들의 꿈과 희망이 놀라웠게 현실화될 줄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역사적인 변천의 소용돌이 속에 있으면서도 언제나 우리의 마음속에 머리를 들고 일어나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 현재 우리 조국과 민족에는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지만은 실제로 이것이 오래 계속할 것이냐, 이 세상은 어떻게 될 것이냐, 장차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냐, 이러한 질문들인 것입니다. 이와 똑같은 질문을 감람산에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 했습니다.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저는 이 광범위하고도 어려운 질문에 대하여 극히 평범하고 알기 쉬운 대답을 여러분에게 해드리고자 합니다. 주전 육백여 년 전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저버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게 되자 우상과 사신을 섬기며 하나님을 배반하셨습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은 진노하셔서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서 가게 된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 간 중에 왕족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다니엘이 있었습니다. 다니엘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함께 바벨론 왕족들이 다니는 학교에 강제 입학이 되어서 그곳에서 수련하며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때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께로부터 희한한 꿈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첫째로 장차 될 일에 관해서 느부갓네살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꿈을 우리가 한번 알아보십시다. 느부갓네살 왕은 그 당시 천하를 다스리는 대왕으로서 그의 권세는 하늘에 닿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루 저녁에 꿈을 꾸었는데 굉장히 광채가 나고 거창스럽고 두려운 꿈을 꾸었는데 깨고 난 다음에는 깡그리 잊어버리고 말았었습니다. 그는 마음이 답답하고 고통스러웠었습니다. 그래서 온 나라 백성들 가운데 박사와 술객들을 다 불러서 내 꿈꾼 것을 알아내고 그 꿈의 해석을 하지 아니하면 다 죽여버리겠다 그랬었습니다. 박사나 술객들은 아주 당황했습니다. 꿈의 내용을 가르쳐 줘야 꿈을 해석을 하겠는데 내용도 가르쳐 주지 아니하고 자기 꾼 꿈을 알아내어서 해석하라니 기가 막힌 노릇입니다. 그런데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보여주시고 그 해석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에 가서 말했습니다. 대왕이여, 대왕께서 밤에 주무실 때 내 속에 바른 꿈은 이러합니다. 대왕이 거대한 신상을 보았는데 그 위강이 찬란했으십니다. 그 머리는 정금이요, 가슴과 팔은 은이요, 그의 허리는 동이요, 아랫도리는 철이요, 철갑 밑에는 열발꾸락이 있는데 열발꾸락은 어떤 것은 철이요 어떤 것은 흙으로 섞여서 있는데 갑자기 손으로 뜨지 아니한 돌 하나가 하늘에서 소용돌이 치면서 내려와서 그 우상을 때리며 금과 은과 동과 철과 진흙이 다 타작마당의 겨와 같이 풍지박산하여 날아가고 그를 쳐서 파산시킨 그 돌은 천하에 가득하게 된 것을 보았습니다. 왕이 그 말을 듣자 무릎을 쳤습니다. 정말 자기가 꿈해본 그대로거든요. 그때 다니엘이 말하기를 그 해석은 이러합니다. 왕이여, 왕이 본 그 정금머리는 다른 분이 아닌 바로 느부갓네살 왕 당신입니다. 왕의 지금 절대 전제 독재권은 황금과 같습니다. 얼마나 절대 권력을 가졌던지 모든 인생과 공중에 나는 새와 땅 위에 있는 짐승들까지라도 왕이 죽이고 살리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왕의 다음에 일어날 나라는 왕처럼 정치적인 전제 군주적인 주권은 그렇게 강하지 않지만은 은과 같은 나라가 나라는 것입니다. 은은 금보다 강한 것처럼 그 나라의 군대는 확실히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예언했습니다. 다니엘이 예언한 것처럼 정금머리인 이 느부갓네살 왕은 주전 육백육 년에서 오백팔십삼 년까지 그 나라가 존속했는데 바벨론은 이십삼 년간 나라로 존속하고 난 다음에 메대와 파사 연방국의 침국을 받아서 침몰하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메대와 파사는 은으로 된 가슴과 팔로 된 나라인데, 이 나라는 주전 오백팔십삼 년에서 삼백팔십 년까지 약 이백삼 년간 메대와 파사 두 연방국에 의하여 지배되었었습니다. 그러나 은으로 표시된 것처럼 전제군주적인 권한은 바벨론 나라처럼 강하진 않았지만, 그러나 은은 금보다 강합니다. 바벨론 나라보다도 훨씬 강한 군대력을 가지고 바벨론을 정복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 나라는 동과 같은 나라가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동은 은보다도 확실히 질이 낮습니다. 그러나 전제군주적인 힘은 약할지라도 동은 은보다 강합니다. 그 군대의 세력은 은보다 훨씬 강했었습니다. 동의 나라는 어떤 나라냐? 바로 마게도니아의 빌립왕의 아들 알렉산더 대왕이 이끄는 나라인 것입니다. 이 알렉산더 대왕은 주전 삼백팔십 년에서 삼백이십삼 년 약 육십삼 년간 헬라 나라를 세워서 다스렸었습니다. 그러나 알렉산더 대왕이 죽자 헬라 나라는 네 나라로 나누어져서 있다가 나중에 그보다 못한 철의 나라에 강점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철은 질적으로 동보다는 훨씬 못합니다. 임금이 다스리는 전제 군주력은 약하지만 그러나 철은 군대력이 한없이 강합니다. 철 앞에 동은 박살이 나는 것입니다. 바로 주전 삼십 년에 알렉산더 대왕의 사후에 네 나라로 쪼개어졌던 왕국이 로마에 의해 병탄되고 마는 것입니다. 로마는 주 삼백육십사 년까지 온 서구를 통합했었습니다. 그러나 주 삼백육십사 년에 동서로마로 갈라져서 동로마는 희랍 정교회로, 서로마는 카톨릭으로 뭉쳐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로마의 후예로서 열발꾸락이 나왔습니다. 이 열발꾸락은 반은 철이요 반은 흙인데 철과 흙이 서로 섞여서 한 나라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민족들이 서로 섞여서 하나로 되려고 애를 쓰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하늘에서 뜨인 돌이 날라와서 우상을 때리매 이 우상이 풍지박산하고 그 돌이 온 천하에 가득하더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질문하고 싶은 것은 철과 흙이 섞인 열발꾸락이 바로 마지막 시대의 마지막 나라인 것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의 마지막 나라는 로마의 철각에서 나온 옛 로마를 다시 재현한 나라인데, 이 열발꾸락은 어떠한 나라일까요? 역사적으로 이 열발꾸락은 오늘 어떠한 상황 속에 놓여 있을까요? 그리고 손으로 뜨지 않은 뜬 돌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 우상을 쳤는데 이 돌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로 이 환상을 다니엘에게 또다시 보여주셨습니다. 처음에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인류 역사를 느부갓네살 왕에게 보일 때는 사람의 형상으로 보였지만은 다니엘에게 보여줄 때는 짐승의 모습으로 보였었습니다. 사람이 사람의 역사를 볼 때는 사람으로 보이지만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배반한 인간의 역사를 볼 때는 짐승의 역사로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보는 눈으로서 더 상세하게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나라에 관해서 보였었습니다. 다니엘이 주전 오백오십오 년에 그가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는데 그 계시에 보니까 독수리 날개 가진 사자가 나타나서 번개같이 주변의 나라들을 삼키고 점령하는 것을 보았었습니다. 이 독수리 날개 가진 사자란 무엇입니까? 사자는 산중왕인데다가 독수리는 공중왕입니다. 그러니 산중왕 사자가 공중왕 독수리의 날개를 가졌으니 천하에 그를 당할 힘이 없습니다. 바로 이 나라가 느부갓네살 왕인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번개 같은 속도로 정복하여 그 당시에 중동 일대를 점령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보니까 곰이 한 마리 나타나는데 곰이 이 독수리 날개 가진 사자를 쫓아버립니다. 그 다음에 입에 새 갈빗대를 물고 한쪽 몸을 기울여서 있는 것이 보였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무엇을 말하냐? 느부갓네살 왕이 지나고 난 다음에 바벨론을 정복하고 일어난 메대와 파사 연방국인 것입니다. 메대와 파사는 곰같이 우직했습니다. 여러분, 메대나 파사 대왕이 전쟁에 나갈 때는 전략이나 전술을 쓰지 않고 곰같이 우직하게 인해 전술로 홍수 같은 군대를 끌고 나갔었습니다. 그 예로서는 파사의 크세르크세스 왕이 헬라를 원정할 때 군대만 무려 오백만 명을 거느리고 나간 것입니다. 보통 파사 장군은 대개 십만 명의 군대를 동원하고 갈 정도로 인해 전술을 사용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곰이 조금 기울어진 것은 메대와 파사가 연방국이 되었으나 언제나 메대가 파사보다 좀 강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메대와 파사 연방국을 정복하기 위해서 리디아, 바벨론, 애굽이 연합하여 대결했지만은 이 메대 파사 왕국의 정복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곰이 입에 리디아와 바벨론, 애굽이라는 새 뼈다귀를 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바벨론 다니엘에게 나타난 환상을 보니까 머리가 넷이고 등에 새의 날개 넷을 가진 표범이 나타나서 무섭게 뛰어서 이 곰을 멸절해버리고 그 당시의 세계를 점령했었습니다.
바로 이 머리가 넷이고 등에 새의 날개 넷을 가진 표범이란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표범은 그래도 날쌘데다가 새의 날개 넷을 달았으니 얼마나 신속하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마게도니아의 빌립 왕의 아들 알렉산더 대왕인 것입니다. 알렉산더는 자기 밑에 네 장군을 거느리고 일어나서 눈부시게 정복에 정복을 가해서 메대 파사 연합군을 정복하고 그 당시의 세계를 완전히 다 손아귀에 넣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인도를 정복하고 난 다음 이제 더 정복할 땅이 없다고 해서 통곡하고 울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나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난 다음에 그 후에 그 헬라 나라는 트라스, 마게도니아, 시리아, 에집트라는 네 장군이 네 나라로 갈라섰습니다. 그러나 얼마 있지 아니하여 여기 다니엘에 보니까 무서운 현상이 나타났었습니다. 철의 이빨을 가진 극히 강한 무서운 짐승이 한 마리 나타나서 그 철의 이빨로 모든 것을 다 부숴버리고 그 발로서 발라버렸습니다. 그 무섭고 그 위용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는 바로 주 삼십 년 나타난 로마인 것입니다. 로마가 트라스, 마게도니아, 시리아, 에집트를 다 정복하고 구라파 대륙을 정복해서 인류 역사상 최대 국가를 설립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다니엘이 이제 희한하게 생각한 것은 이 로마인 무서운 철이빨을 가진 짐승의 머리에 마지막 때 뿔이 열 개가 쑥 올라오더라는 것입니다. 열 개의 뿔을 자세히 보고 있는데 그 뿔 가운데 적은 뿔 하나가 생겨나니만 적은 뿔이 열 뿔 중에 세 뿔을 뿌리채 뽑아서 손에 넣어버리고 일곱 뿔을 다스리면서 하늘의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 성도들을 정복하고 이기고 난 다음에 한때, 두때, 반때, 삼 년 반을 지나더니 그때야 하나님께서 심판이 오시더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칠 장 구 절로 십삼 절에 보면 심판의 장면이 나옵니다. 내가 보았는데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 보좌는 불꽃이요 그 바퀴는 붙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 앞에서 나오며 그에게 순종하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 시위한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놓였더라. 그때 내가 그 큰 말하는 작은 뿔의 목소리로 인하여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 시체가 상한 바 되어 붙는 불에 던진 바 되었으며 그 남은 모든 짐승은 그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내가 또 밤 이상 중에 보았는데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에게 나와 그 앞에 인도되매 그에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다 주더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바로 옛 로마 판도에서 열 나라가 올라오고 그 열 나라 중에 한 나라가 올라와서 이 한 나라가 이 열국을 다 점령해서 지배하고 하늘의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성도들을 쳐서 정복하고 이겼을 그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심판을 베풀 것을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짐승을 잡아서 불에 던지고, 그리고 인자 즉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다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받는 모습을 이곳에서 밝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세 번째, 제가 이제 여러분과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싶은 것은 이 열발가락과 이 열뿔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무엇이 열발가락이며 무엇이 열뿔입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본 열발가락이나 다니엘이 본 열뿔은 똑같은 한 계시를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면 과연 옛날 로마의 판도에서 열발가락이 나올 것입니까? 옛 로마의 판도에서 열뿔이 나오고 그 중에 적은 뿔 하나가 일어날 것입니까? 분명히 여러분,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보여준 것이나 다니엘을 통해서 보여준 계시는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역사로서 하나도 남김없이 그대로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옛 로마가 망하고 난 다음에 기독교 복음이 전파된 이천 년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지 않고 빼버렸었습니다. 그러나 종국에 가서는 옛 로마 제국에서 열발가락이 뭉치고 그곳에서 열뿔이 나타날 것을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그 일대에서 옛 로마가 다시 마지막 때에 부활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난 다음 유럽은 초토가 되었습니다. 독일이 제이 차 대전을 일으키고 난 다음에 연합군과 처참한 전쟁을 함으로 유럽 전체가 초토가 됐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유럽은 비참했습니다. 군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잿더미에 올라앉았습니다. 그런데다가 미국과 소련의 강대한 군사력에 완전히 샌드위치가 되었습니다. 그게 부과해서 북방의 소련이나 저 태서양 건너 미국의 경제력뿐 아니라 아시아의 일본의 경제 침략까지 생겨서 구라파의 존폐가 달려있었습니다. 그게 유럽 사람들은 옛 유럽의 영광을 도로 찾아야 되겠다. 그러나 옛 유럽의 영광을 도로 찾기 위해서는 이제 영국이나 프랑스나 독일이나 벨기에 같은 적은 나라들로서는 안 되겠다. 유럽은 하나로 합쳐서 소련과 같이 강대하고 미국이나 아시아 대륙같이 강대한 국가가 되지 않고는 살아남을 수가 없다. 그러므로 또다시 유럽의 옛 영화를 복귀하기 위해서는 유럽은 통합, 통합되어야 된다. 이러한 기운이 굉장히 일어나셨습니다. 그래서 유럽 통합은 제일 처음 경제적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해서 천구백오십팔 년 이이씨를 창설했습니다. 즉 유럽 공동시장 결성으로 경제연방을 형성했습니다. 사람이 경제적으로 하나가 되면 차후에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하나로 뭉칠 수가 있다 해서 경제적인 연방을 먼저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여러 가지 만난을 무릅쓰고 유럽은 경제적인 통합으로서 점점 점점 전진해 나갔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팔십육 년 이월 헤이그에서 유럽 통합기구 안에 있는 십이 개국이 모여서 헤이그 조약을 맺었었습니다. 그 헤이그 조약은 뭐냐면 천구백구십이 년까지 유럽 합중국 통합 조치를 완료한다는 내용이고, 이 조약은 천구백팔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씨 십이 개국 국회에서 비준이 되고 말한 것입니다. 물론 다니엘의 환상 가운데 나온 열 발가락이고 열 뿔이지만은 지금은 유럽은 열두 국가가 유럽 통합기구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완전히 합쳐질 때는 두 나라는 제껴지고 열 나라만 통합될 것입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이 년까지는 유럽 합중국 통합 조치를 완전히 완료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현실적인 눈앞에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여 년 전에 하나님이 느부갓네살 왕이나 다니엘에게 계시한 사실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열 뿔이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형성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이제 열 발가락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조약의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가시는 유럽 십이 개국 간에 각 회원국 국민 및 생산품이 종전의 어떠한 장벽이나 제한 없이 자유롭게 왕래한다. 유럽 연방국 내에서 생산한 것은 관세 장벽도 없이 아무데나 가서 팔고 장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회원국 국민들은 이씨 명칭의 단일 여권을 사용한다. 영국이나 독일이나 다른 나라 특유의 여권이 필요 없고 유럽 연방국에서 발행하는 여권 하나를 가지고서 유럽 국민들은 해외여행할 수 있다. 고용, 취업 등의 국경의 제약을 철폐하여 노동시장을 완전히 자유화한다. 일거리를 찾는 사람이 자기 나라를 떠나서 이웃 나라에 아무런 국경의 제한 없이 우리나라에서 경상도에서 전라도로 충청도로 경기도로 오는 것처럼 아무런 장애 없이 그들은 가서 고용할 수 있고 그곳에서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유럽 의회를 통해 이씨 단일 대통령을 선출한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씨 열두 국이 합쳐서 이씨 열두 국을 통치하는 단일 대통령 열 뿔 속에서 적은 뿔을 그곳에서 선출해낸다. 그리고 현재 금융기관의 환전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는 유럽 통화 단위를 이씨 내에서는 일상생활화폐로 사용하도록 한다. 이것은 말하면 돈을 이제는 통일한다. 생각해 보십시오. 중국이나 한국이나 일본이 통일한다면 우리가 화폐를 한 화폐로 쓰는 것처럼 유럽 공동체 내에서는 이제 돈을 하나의 돈으로 쓴다. 이로써 유럽은 제이의 통합 유럽의 발판이 마련된 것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이 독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오십팔 년에 이이씨가 설립되어서 구주 공동시장이 설립이 되었는데, 이것이 십 년 만에 이제는 점점 점점 성장해서 육십팔 년도에 더 발전하고 칠십팔 년, 팔십팔 년, 이제 삼십 년 내는 완전히 유럽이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결합하게 된 것입니다. 이래서 다니엘이 예언한 말 그대로 열발가락이 생겨나며 열뿔이 돋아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때가 바로 열발가락과 열뿔의 시대이며 유럽 합중국 대통령이야말로 성경에 예언된 작은 뿔이 솟아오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뿔, 즉 유럽 합중국 대통령이 나타난 때를 기다려서 이 대통령이 나타나자 말자 그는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십오일에 독립을 한 이스라엘과 칠 년 조약을 맺습니다. 바로 유럽 합중국 대통령이 이스라엘과 칠 년 조약을 맺는 그것을 전후해서 칠 년 환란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와 같은 계약이 맺어질 때 성경대로 교회는 하늘로 들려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아 잘 있거라, 나는 가노라. 칠 년 환란 일기 전에 나는 가노라. 세상의 시달림도 이제 끝나고 할렐루야, 이 하루를 기다렸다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교회가 들려 올라가고 난 다음에 칠 년 환란 시작의 삼 년 반 동안에 이 유럽 대통령은 완전히 유럽을 자기 손에 넣습니다. 세 나라를 뿌리채 뽑아서 자기 직하에 놓고 일곱 나라를 완전히 손에 놓고 그 다음에는 후 삼 년에는 세력이 막대해짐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을 박멸하는 운동을 시작해서 삼 년 반 동안 지납니다. 그러나 그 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칠 장 이십삼 절로 이십칠 절에 보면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모든 나라보다 달라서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셔드릴 것이며 그 열뿔은 이 나라에서 일어날 열왕이요, 다시 말하면 로마 판도에서 일어날 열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 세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말로 지극히 높으신 자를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며 성도는 그의 손에 붙임받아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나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된 즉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끝까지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열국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민에게 붙임받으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가 다 그를 섬겨 복종하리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 오늘날 장차 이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런 질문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경은 너무나 역사적으로 명명백백하게 대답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의 사는 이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번영 일로에 놓여 있지만은 이와 동시에 지금 구라파는 천구백구십이 년도까지 열발가락과 열뿔이 완전히 정지, 정비되는 것입니다.
이제 구라파는 이 천구백구십이 년을 향해서 줄기차게 달려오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이라 해봤자 앞으로 사 년밖에 더 남지 않았습니다. 사 년 후에 구라파 연방이 조직되면 그 구라파 연방에서 언제 구라파 연방 대통령을 선출할지 모릅니다. 열 뿔 중에 한 뿔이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대통령이 일어나서 자기의 주권을 확보하고 난 다음 이스라엘과 칠 년 계약을 맺을 때, 그때는 교회는 이 지상에서 끝이 나는 것입니다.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날까? 여러분, 오천 년 역사를 지나면서 우리 한국에서 올림픽이 올 줄을 누가 꿈꾸었습니까? 육이오 사변의 초토화된 땅 위에서 남북이 대치된 이 나라에 옛날에 올림픽이 온다고 말했다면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올림픽은 왔고 그 올림픽은 지나가고 대성공을 가져왔습니다. 과연 주 예수께서 강림하실 것이냐? 여러분, 성경은 이미 구라파가 열발구락과 열뿔 시대가 오고 그곳에 적은 뿔이 일어나거들랑 때가 마지막 온 줄 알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눈앞에 역사적인 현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이것을 듣고도 모른 채 한다면 이야말로 구제불가능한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과 나는 이 땅의 역사의 마지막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오실 날이 가장 가까워진 마지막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알고 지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가 어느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느냐, 국제정세가 어느 방향으로 향해서 가고 있느냐를 알고 주님이 언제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그 대략의 때를 알고 잠에서 깨어 일어나서 열심으로 기도하고 열심으로 전도하고 준비했다가 그날이 오면 한 사람도 남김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어두움에 속한 자녀들이 아니고 빛에 속한 자녀들입니다. 성경의 밝은 빛을 통해서 우리의 앞날을 바라볼 때 우리 앞에 다가올 일들을 우리는 너무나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는 이천육백여 년 전부터 시작해서 또한 이천 년 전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장차 될 일을 우리에게 소상히 보여준 것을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언한 그대로 역사는 진전되어가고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예언은 오늘날 성취되어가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러므로 지금은 잘 때가 아니요 깨어날 때요, 기도할 때요, 힘써서 복음을 전할 때요, 하늘나라를 위해서 애쓸 때가 왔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오니 이러한 때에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인본주의를 떠나서 하나님 중심의 삶이 시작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